온화한 가족 모임에서 이찬원은 큰아버지를 위해 사업을 확장하는 아이디어를 주저하지 않고 제안했다. 부동산 분야에 대한 열정과 애정으로 그는 큰아버지가 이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위해 대출을 받아들이기를 바랐다. 하지만 그가 예상치 못한 것은 그의 사랑하는 조카로부터 큰 금액을 거부당하는 것이었다. 일반적으로 큰아버지의 거절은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회의나 의심 때문이 아니었다. 실제로 큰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성공 가능성을 보장해야 하는 경우에도 결단력과 장래에 대한 배려를 보여줬다. 이찬원으로부터 진심 어린 충고를 듣고 큰아버지는 부동산 사업은 시장에 대한 깊은 지식과 경험, 전문적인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촉발적으로 동의하고 투자한다면 가족 전체를 어려운 상황에 놓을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미래에 대한 신뢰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칭찬해야 할 이런 명결한 결정에 공감하며 이찬원은 큰아버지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더 이상 큰 금액을 강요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대신 그는 다른 금융출처에서 돈을 빌리기로 하고 여전히 부동산 사업의 꿈에 대한 믿음과 열정을 지켜냈다. 이찬원 가족의 공동행동은 사회에 좋은 모범을 세웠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분야에서도 충분한 지식과 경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어려움에 맞서기에 아직 준비가 되지 않다고 느낀다면 기회를 거부하는 것은 지혜와 도덕적인 미덕의 높은 수준을 나타낸다. 이찬원의 큰아버지가 부동산을 선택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가족적인 감정이 항상 가장 견고하고 소중한 것임을 부인할 수 없다. 이런 소중한 노력과 결정들은 이찬원 가족의 모두에게 빛나는 본보기를 만들어내며 무대 위에서 뛰어난 재능을 가진 가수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존경할 만한 인간으로서의 이찬원의 가치를 확실히 입증하고 있다. 이찬원의 큰아버지는 부동산 분야에서 아직도 많은 지식과 경험을 부족하다고 깨달았고 이에 추가 학습과 시장조사의 시간을 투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부동산 시장의 경영 능력을 향상시키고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보다 명확히 이해하고자 합니다.